위대장 내시경 80대는 효과 불분명. 몸에 물이 뗀 역효과. 80대 이상에선 위대장 내시경 검사의 암 예방 효과가 불분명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80세 이상에서는 대장 내시경으로 인한 대장암 발생 억제 효과가 관찰되지 않았다. 위 내시경 효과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다. 80세에는 위암 발생 억제 효과가 급격히 낮아졌고 81세부터는 위 내시경 검사에 따른 위암 발생 억제 효과가 관찰되지 않았다고 했다. 위 내시경 검사는 75세부터 대장 내시경은 81세부터 환자의 상태를 고려해 검사를 하도록 권고하고 있다. 병약한 노인의 경우 내시경 검진으로 인한 효과보다 몸에 무리가 가는 역효과가 더 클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다. 전문가들은 85세 이상 노인의 경우 위 내시경 검사로 인해 사망률이 더 증가할 수 있다. 미국도 대장 내시경 검진 권고 연령이 75세까지라며 고령자의 개인별 건강 상태에 따라 검사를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중 어느 것이 기대 수명을 더 늘리는지를 판단해 선별적으로 검진을 해야 한다.